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짜잔, 정말 짜잔 소리가 절로 나오게끔 하는 요 에오니엄이요. 색감이 예술입니다. 저는 이름은 모르겠어요. 그냥 예쁨은 사서 처음에는 이름표가 있는데 물 주고 뭐 하다가 보면 이름표가 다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생긴 애들은 에오니엄이라고 그냥 부릅니다. 그런데요, 예전에는 에오니엄이 이렇게 인기가 있진 않았죠. 왜냐하면 특유의 향이 조금 있고 또 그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에오니엄 별로 좋아하지 않았고요. 그 여름을 날 때 얘네들이 하형종이다 보니까 이제 동형종이다 보니까 가을에서부터 얘네들이 좀 얼굴이 커지면서 이른 봄까지 예쁘고, 그런데 여름에는 잠자느냐고 솔직히 꼬질꼬질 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 이렇게 이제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수입이 좀 들어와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교배종들이 예전에는 뭐 할로윈 정도, 그 다음에 뭐 미인경 또는 캐시미어 이 종류, 그 다음에 흑법사, 뭐 기본이 흑법사였죠. 그런데 뭐 초콜릿 법사니 뭐 그 이름도 너무너무 많고요. 핑크 마녀니 핑크 요정이니 뭐 저기 뭐야, 또 정말 정말 종류가 많더라고요. 뭐 이랬거나 저랬거나, 제가 늘상 하는 말 있잖아요. 이쁘면 장땡이라고. <laughs> 자, 오늘은 그래서 제가 아우 뭐 특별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없어요. 맨날 영상을 담아야 되는 그 부분들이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알게 모르게 슬금슬금 에오니엄이 많아졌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멈출까 합니다. 예쁘면 자꾸 사게 되는 게 이 에오니엄인데요. 저는 에오니엄 종류 중에서 이제 그 법사, 제가 무슨 법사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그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일단 얘는 색감에서 딱 먹어주죠. <laughs> 그래서 선생님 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한번 분을 조금 크게 안 쓰고 그냥 분을 타이트하게 조금 이렇게 써봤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선생님 화분에 심어져 있는, 제가 저희가 이제 오늘 아마 하우스님께서 영상 담아주신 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 화분에 주로 이렇게 담아져 있는 아이들 소개 한번 해드리면서 오늘 하루 시작해 볼까 합니다. 자, 너무 예쁘죠? 그냥 에오니엄. <laughs> 에오니엄이 좋은 게 뭐냐면요, 장점으로 꼽는다면 꽃다발 같아요. 이 자체가 그냥 그 꽃다발 자체입니다. 그래서 여름엔 이렇게 하엽이 좀 많이 져요. 왜 그러냐면 휴면기로 들어가고 얘네들은 이제 자려고 잎밥이 이렇게 짤막짤막해지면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딱 눕는다 그럴까? 그렇게 돼요. 그래서 하엽이 많이 집니다. 그래서 하엽 정리해 주는 게 관건이고요. 여름엔 웬만하면 건들지 말고 하엽이 있어도 그냥 냅두세요. 어차피 여름에는 잘라고 폼을 잡기 때문에 하엽이 지는 거고요. 이제 그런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손질해 주다가 보면 약해져서 얘네들 잠잘 때요, 최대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잠을 잡니다. <laughs> 그런데 잘못 건들다가 똑똑 부러뜨릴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은 따라하라는 소리 못 하겠어요. 집 환경이 어떤지 모르니까. 여기가 하우스는 전에 있던 제 하우스보다 여기가 환경이 참 정말 얘네들한테는 너무 좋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저는 이제 한 번씩 너무 단수를 시켜주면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아직은 저녁 기온하고 낮 기온하고 천지 차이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가 또 산중턱이다 보니까 저녁 7시가 넘으면 산들산들 기온 차이가 나요. 그러다 보니까 새벽까지 그 기온이 아직까지는 괜찮아서요. 저는 그 미르 몰약 면역제를 타가지고 요렇게 여러분들 보세요. 저희 매장에 요렇게 담아져 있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그러면 봐서 좀 시들시들하다 하면 아직까지는 저면관수 담가 놓고 그 다음날 빼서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 자, 요거는 초창기에 샀던 에오니엄인데요. 아까 걔하고는 또 틀리죠. 샤넬인 것 같아요. 색감이 요즘에 너무 비슷비슷한 게 너무 많이 나와서 이름표 없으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 우리가 창 유행할 때 창이 에보니라고 하죠. 에보니라고 하고, 그런데 그 에보니에서 파생해 가지고 그렇게 종류별대로 엄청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이 유행이라는 걸 무시 못 하겠어요. 저는 제일 예뻐라 하는 애가 이 친구입니다. 이게 색이 전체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요거 보세요. 지금 벌써 하엽이 이제 지기 시작하고 조금 오전에만 해가 들어오고 오후에는 약간 그늘이 지는 이런 곳에다가 이렇게 놨고요. 요거는 지금 요거 잠깐 보여드리면 선생님 분 요렇게 약간 사각인데 마름모꼴? <laughs> 그래서 요렇게 이 지금 색감하고 너무 대비되게 예쁘죠? 이렇게 예쁘니 세상에 어느새 모르게 에오니엄이 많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예뻐요 진짜. 그리고 흑사금, 아까 이름이 잠깐 생각이 안 나서 제가 <laughs> 헤맸는데 요 흑사금, 이 흑사금은요 좀 까다로운 애예요. 그런데 제가 정말 많이 보냈거든요. 큰 대품사부터 작은 것까지. 지금도 이렇게 물 주다가 보면 여기 물이 튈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날이 더워지기 시작하면 까뭇까뭇하게 해서 그냥 훅 가버려요. 얘는 필수로 집에서도 위에다 물 주시면 안 돼요. 날이 더울 때는 위에다 물 주시면 환경이 진짜 진짜 좋아야 위에서 줬을 때 잘 버티는지 몰라도요. 저는 한 번도 위에다 주고 성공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100%, 200% 저면 관수 해줍니다. 절대 얼굴에 물 닿으면 안 돼요. 날이 더울 때. 보통 때는 괜찮아요. 뭐 3월, 2월 뭐 이럴 때, 이때는 상관없어요. 날이 선선하고 습도가 높지 않을 때는 위에다 물 줘도 뭐 상관이 없는데, 얘네들이 더워지고 습도하고 맞물려 버리면 그냥 꼴까닥 정말. 그래서 흑사금은 조금 까다로운데 저는 <laughs> 정말 수업료를 많이 내고 났더니 이제 조금 알겠어요. 그래서 두수가 장난 아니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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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졌고요. 아까처럼 세트로 이렇게 선생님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자, 저는 요 친구는 솔직히 지금 레드 플레이엄 로터스라고 이름이 붙었는데요. 저는 그냥 흑사금 같아요. 얘가 아니 흑사금이 아니고 흑법사 같아요. <laughs> 초창기 흑법사 얼굴하고 너무너무 닮았고요. 요즘 에오니엄이 유행이다 보니까 이름을 좀 달고는 나왔지만 제가 볼 때는 그냥 흑법사, 딱 흑법사 같습니다. 그래도 뭐 예쁘고. 자, 이 선생님 화분의 이 초록색은요, 감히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그 색감이에요. 색감이 정말 정말 신비롭고요. 이 초록인데 희한하죠? 초록인데 이 속에 무수한 스토리가 들어있는 것처럼 이렇게 색감이 완전 완전 환상입니다. 제가 뭐 이렇게 선생님 분을 좀 좋아하는 편이기는 해도 나름 스토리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요렇게 이름은 달고 나왔지만 그냥 저는 에오니엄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름표 있는 거는 이름표 알려드릴게요. 자, 얘는요 프릴이 약간씩 약간씩 들어가요. 저는 사실 이렇게 새빨간 것보다요 요런 색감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들꽃사랑 야생화의 꽃이 저는 에키네시아가 너무너무 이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보다도 더 좋은 게 요 꽃 같은 요 에오니엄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예뻐서 자꾸 자꾸 보게 되는 그 에오니엄인데요. 색감 예술이죠. 자, 뒤에는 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laughs> 빨개서 또 눈에 들어오는 에오니엄입니다. 키가 조금 크는 애고요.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자구를 참 많이도 번식하고요. 지금 이제 슬슬 잘라고, 이 에오니엄의 특색은요, 잠잘라고 하면 요렇게 이렇게 따닥따닥따닥따닥 붙어가지고 다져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가 쉬려고 하는구나 하는 거를 알겠더라고요. 확실히 잠잘라고 폼 잡는 애를 보면 요렇게, 이게 작년에 데리고 왔던 그 에오니엄인데요. 아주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동글동글해지면서요. 요렇게 잠잘라고 할 때는 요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묵어서 예쁜데 제가 다 100% 심어 놓을 수가 없어서 요렇게 지금 선생님 분에다가 얹혀만 놨어요. 이 분 참 멋있지 않나요? 제가 볼 땐 너무너무 고급지고 멋있고, 아무튼간 선생님 분은 제가 좋아해서 제가 200%, 300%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그 자체로 멋이 되고 좋아합니다. 요렇게. 요거는 심어 놓은 건 아니고 요렇게 동글동글 벌써 한 해 묵었다고 동글동글 하기는 해요. 동글동글 하기는 한데 여기 이렇게 벌써 잘려고 폼 잡지요. 자, 요거는 또 색감이 틀리죠. 홍등백금이라고 데리고 왔던 에오니엄인데요. 색깔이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묵으면 묵을수록 색감이 또 틀리고요. 자, 저쪽에는 하엽이 지금 지기 시작하고, 자, 여러분들 잠잘 때 폼이 어떠냐면 요렇게 잘라고 할 때 얘네들이 쫙 달라붙습니다. 요렇게요. 꽃 같아요. 한여름에 이 색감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잠들고 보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 해 지나서도 이 색감을 유지해 준다는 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집에 해가 많지 않고 약간 오전에 해가 들어와요. 특히 여름에는 해가 강한 게 좋지 않습니다. 에오니엄들은 한나절 오전에 해 들어오고 오후에는 그늘에 조금 있으면 좋은 게 요 친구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분을 크게 쓰지 않았어요. 선생님 분 제가 요번에 요런 비슷한 분 가지고 왔죠. 요렇게 큰 데다가 심어도 멋있고 작은 데다가 심어도 멋있고, 정말 한여름에도 눈요깃거리가 되는, 지금 다육이들은 사실은 물이 빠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초록초록해집니다. 정말 볼품이 없어지고. 그런데 제가 그 다육이들도 그 이제 물 관리를 하는 방법을 세상에 10년이 다 돼가고 20년이 다 돼가고 해서 이제 알기 시작하고, 그러니 많은 실패를 하고 이제서야 조금 알겠더라고요. 너무 7, 8월에만 단수를 어느 정도 해주고요. 이제 흙은 정말 고슬고슬 해야 됩니다. 물을 딱 넣고 물이 쑥 빠지고 이래야 되는데, 얘네들은 흙에 영양가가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너무 많은 영양가가 있어도 안 되지만 너무 흙이 박하잖아요. 요 가운데서 꽃대를 펴요. 요 가운데서. 그러면 이 얼굴이 아예 없어집니다. 없어지고 정말 볼품 없어져요. 목대가 이만한데 여기서 얼굴이 펴버리면, 저기 꽃이 펴버리면 여기를 잘라주면 얼마나 제가 볼 땐 꼴불견이 됩니다. 그래서 에오니엄은 그 상토 비율이라든가 용토 비율이 어느 정도 있어줘야 된다는 거. 대신 배수가 잘 되게끔 해가지고 해서 그렇게 해놔야 되고요. 또 요게 딱 그 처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상토나 용토 비율이 어느 정도 조금 있어줘야 얘가 이 얼굴을 유지를 해 주더라고요. 키워보니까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키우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요거는 오래오래 데리고 있었던 처음 나온, 우리나라에 수입돼서 처음 들어오면서 이름이 핑크마녀도 아니고 핑크 요정도 아니고 이름이 틀렸어요. 이름이 틀렸는데 초창기 이름은 다른 거였어요. 제가 기억을 못 하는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요거는 한 진짜 3년 4년 되니까 3년? 그쵸. 3년 정도 됐어요. 3년 정도 되니까 동글동글동글, 진짜 동글동글동글. 그리고 얘도 잠잘라고 요렇게 폼을 잡고 있죠. 잠잘려고 하면은 애들이 이렇게 돌돌돌돌. 우리 그라노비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라노비아라는 애가 잠잘라 그러면 돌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그 속이 깊어지거든요. 얘네들도 그러는 것 같아요. 요렇게. 초창기 선생님 화분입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이 치마를 이룬 듯 이제 그 보통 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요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자리 차지하고 요게 이제 깨진다고. 그런데 요런 거 한두 개 정도 있으면요 너무 멋있고요. 요즘에는 선생님이 요렇게는 안 만들어 주시는데 저는 뭘 만들어 줘도 좋답니다. <laughs> 그래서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색감 자체가 아예 틀리죠.
자, 요거는 환사라는 에오니엄인데요. 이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그런데 제가 화분은 요렇게, 요거는 선생님 분은 아니에요. 그런데 요거는 제가 원래 64,000원, 뭐 60,000원 이런 거를 40,000원에 여러분들한테 해드렸던 그 화분이고요. 그때 그 황금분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요 색감이 많이 들어가서 황금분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판매했던 그 화분인데요. 여기에 어마어마하게 큰 대품입니다. 사실은 크게 심어 놓으면 얘는 정말 이 두수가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져요. 그런데 제가 그냥 이렇게 좀 작게 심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보이세요? 꽃다발 그 자체입니다. 꽃다발 그 자체예요. 너무너무 근사하고요. 이렇게 심어놔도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할로윈이라는 에오니엄과예요. 초창기 에오니엄이에요. 초창기 에오니엄인데요. 너무 근사하고, 요거는 철화로 나와가지고 처음에는 철화로 있었는데 이렇게 생얼로 지금 다 풀렸어요. 너무 근사합니다. 멋있고요. 지금 이렇게 하엽이, 아우, 요거 보세요. 이렇게 하엽이 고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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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질합니다. <laughs> 그런데 요때 이제 이렇게 하면서 가끔은 저면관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물을 말려 놓으면 안 돼요. 잔다고 아예 그냥 물을 말려 놓으면 진짜 애들이 깨어나질 못해요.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중간중간에 큰 생활들도 있고 이렇게 있죠. 제가 이거 우스갯소리를 한번 해드릴까요? <laughs> 이사 올 때 얘네들이 너무 많은 게 짐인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누가 도와주겠다 뭐 하겠다 한 사람이 없어서 혼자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너무 부담이 컸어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 분에 이렇게 심은 채로 이거 15만 원에 사가세요 이러고 말을 했었답니다. 그런데 안 팔렸고 또 안 팔기를 잘했고 너무너무 지금은 그때 그 조급한 마음이 이제 없어지고 나니까, 아, 이거 안 팔리길 정말 잘했다. 그때 팔고 났으면 얼마나 후회를 했을까, 그 생각을 하는 그 식물 중에 하나고요. 아무튼간 예쁘게 잘 자라주고 여름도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 부채꼴 모양의 요거는 캐시미어입니다. 할로윈하고 캐시미어하고 별 차이가 없는데 글쎄요. 초록색일 때는 차이가 확실히 나요. <laughs> 초록색일 때. 이것도 지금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이 자체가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그런데 생얼로 다 풀렸어요. 예전 같으면요, 이 친구 몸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이렇게 말도 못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또 착해졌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저는 이런 초창기 에오니엄도 너무너무 좋아한답니다.
자, 요건 또 약간 이 입장이 틀리죠. 아까 거는 동글동글했고 얘가 또 묵으면 그렇게 바뀔래나요? <laughs> 그건 잘 모르겠는데 천합금이라고 이름을 붙어서 나왔어요. 천합금이라고. 요즘에 에오니움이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비슷비슷한 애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비슷비슷하고 뭐 그 이름이 그 이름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오죽하면 에오니움이라고 부르겠다고 제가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데 보면 또 사게 되고 보면 또 사게 되고 그러는 게 이 에오니엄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되는 약간 살짝 얼은 것 같은 그런 사백 같은 생각이 나고요. <laughs> 요렇게 저는 이 초록이 약간씩 요렇게 들어가 있는 게 너무너무 좋고요. 빙글빙글빙글빙글. 자, 요렇게 요거는 요 선생님 분 요 색감으로 요렇게 되어 있고요. 또 요렇게 올 봄에 요런 색감으로 요렇게 많이 나왔죠. 그래서 요렇게 계절마다 분 색감도 틀리고 분도 틀리고, 저는 그래서 선생님 분이 너무 좋고요. 이 선생님은 유약을 자유자재로 쓰셔요. 그래서 이게 딱 정형화되어 있지 않아서 저는 그게 좋습니다. 어디 분은 어디 분의 독특한 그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는 그 유약만 쓰는구나 하는 게 있는데, 이 선생님 거는 이렇게 진짜 변화무쌍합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흑사금. 이제는 키우는 방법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엊그저께 물을 그냥 위로 모르고 줘가지고요, 하나에 주저앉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얘는 애지중지 애지중지 하고 있습니다. 자, 공룡알 버전에요. 너무 좋은 게 공룡알 버전이 요렇게 이 원이잖아요. 동글동글. 정말 공룡알처럼 생겨서 공룡알이라고 하는데 어떤 방향으로 심어놔도 그냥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공룡알 버전은 뭐 어떤 걸로 있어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풀분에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에오니엄도 있어요. 다 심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다 심을 수가 없고, 자, 이렇게 얘는 또 색감이 흐리멍텅해요. 그런데 그 나름대로 너무너무 이뻐요. 제가 야생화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꽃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이 꽃은요, 한철에 피고 피고 지고 하는 계절꽃도 있기는 하지만 보통 그 달에 5월이면 5월달에 피는 거, 6월이면 6월달에 피는 거. 그래서 한 달, 두 달, 3개월 뭐 요렇게 피고 난 다음에 없어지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해 또 그 계절이 다가오고 그 달이 와야 피는데, 얘네들은 항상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육이를 좋아하는 매력 중에 하나가요, 다육이는 묵으면 묵을수록 꽃이 돼요. 정말로요. 그런데 식물은 묵으면 묵을수록 작품은 되겠죠. 왜 그러냐면 목대도 굵어지고 또 분재처럼 만지실 줄 아는 분들은 그렇게 만들고 작품성으로 만들고 목질화 시키고 이러는데요. 이 그 자체가 형성이 꽃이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얘네들은 이 자체로 심어 놓으면 늘상 곁에서 이 모양을 볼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선생님 분에 요렇게 심었고요. 아, 이름 한번 볼까요? 이름 꽃요정이래요. <laughs> 꽃요정. 얼굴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진짜 꽃요정처럼 생겼고요. 자, 요거는 요번에 그냥 요 지금 보통 에오니엄은 이렇게 밝은 톤이나 어두운 톤에다가 심어 놓으면 어울릴 것 같은데, 제가 이 저기 이도 달팽이분, 요 달팽이 모양 너무너무 좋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인데 요렇게 이도 달팽이에다가 요렇게 심어봤어요. 어때요? 느낌 너무 좋죠? <laughs> 자, 제가 유일하게 안 되는 에오니엄 중에 하나가 매금의 장미예요. 매금의 장미 남들은 너무너무 이쁘게 키우는데요. 제가 좀 아쉬워서 하나 더 했거든요. 하나는 꽃대가 올라오고 하나는 이렇게 잠들었어요. 잠들었는데 이렇게 있어요. 흙을 다 털고 이렇게 심어서 그런가요? 애들이 너무 일찍 잠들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현재 요런데요. 가을 되면 예뻐지겠죠 뭐. 그래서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것도 요렇게 크리스탈 로즈인가요? 얘가 이름이 좀 그런 걸로 알고 있고, 요거는 미니 흑사금들이에요. 작게 심어 놓으니까 작은 대로 또 예뻐요. 한 7년인가 8년인가 된 이 그 할로윈 철화에서 군생으로 풀려가지고 이렇게 된 풀분이 얼마나 오래됐으면요. 올 가을에는 분갈이 해주려고 이거 보세요. 사가가지고요. 완전히 <laughs> 오래오래 데리고 있었던 그 에오니엄인데요. 세상에 꽃처럼 이게 7년 8년 됐는데도 이거 보세요. 처음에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완전히 완전히 그냥 쪼그라 쪼그라 그랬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제 물 주는 법도 알겠고 키우는 방법도 알겠고 꽃대도 안 올라와서 이뻐라 하는데, 올 가을에 선생님한테 근사 한번 만들어 달라 그래서요. 옷 입혀 주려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에오니엄들 이렇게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
얘는 자기 혼자서요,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났어요. 세상에. 뭐 제가 약 쳐준 거 없어요. 요즘에 이 에오니엄 전용 다둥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정말 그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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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은 사놨어요. 그런데 <laughs> 그냥 제가 저렇게 저면관수통을 만든 이유가요, 이렇게 막 일일이 다 물을 일일이 주고 그 다둥이를 뿌려주고 뭘 해줄 그 시간이 안 돼서, 그렇게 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저면관수를 하는 겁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게으른 거예요, 여러분. <laughs> 그런데 그렇게 해주고 있는 애고요. 저는 얘를 뭐 이렇게 그 다둥이를 뿌리거나 <laughs> 그러지는 않았어요. 있어요. 너무 좋고 효과가 있다 그래서 그걸 샀는데 그거 해줄 시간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왜 있다가요, 애들이 조금 너무 고질고질하고 좀 상태가 좀 그렇다 그러면 그냥 저면관수 해놓습니다. 요것도 지금 풀분해서 작년서부터 있던 거예요. 이름도 몰라요. 근데 얘도 두수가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보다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났어요. 얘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세상에 혼자서. <laughs> 그래서 너무 강한 해보다는 살짝쿵 해를 가려주고 조금 쉬게끔 해주는 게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에오니엄, 꽃처럼 예쁜 에오니엄 함께 보자는 의미로 영상에 담아봅니다. 날이 점점 더우니까요, 물관리들, 그 다음에 너무 더우면 에어컨 속에 또는 물가에 이렇게 뭐 가서 좀 쉬엄쉬엄 하시면서 하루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